스토리나 그 뭐 제로, 공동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TV가 나오잖아. TV. 칸이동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시간을 겁내 잡아먹어. 이게 너무너무너무 힘든 부분입니다. 특히 제로 공동 같은 경우 일주일에 7번씩 돌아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너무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 정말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볼게요. 1.1 버전 업데이트 예정 개선 내용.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1.1 버전 최신 스토리 임무 중 처음으로 해당 스토리 메인 캐릭터 시점으로 거리 상호작용과 스테이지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거리 상호작용이라고 하면은 이거 한마디로 그 도시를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얘기 같은데, 스토리 메인 캐릭터 가지고 한마디로 그 주인공 캐릭터 말고 우리가 쓰는 그 이번에 쓰는 신 캐릭터를 가지고 마을을 이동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 얘기 같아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한 가지 불만이었던 게, 아니 게임하면서 마을을 돌아다니는데 내가 막 힘들게 뽑은 캐릭터로는 못 돌아다니고 주인공으로만 돌아다닐 수가 있잖아. 이게 굉장히 불만이었거든요 저는. 근데 이거를 고쳐준다는 얘기죠. 마음에 들어. 자, 전투 진입 전 파티 화면에 수동 콤보 스킬 모드 선택 버튼이 추가됩니다. 수동 콤보 스킬 모드에서는 저걸 그로기 상태로 만든 다음에 콤보 스킬을 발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거 좋네. 한마디로 이거 콤보 들어가면 무조건 콤보를 때려야 되는데 이거를 자기가 수동적으로 결정해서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이것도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네. 콤보 안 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 전투 중에도 콤보 스킬 취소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면, 그렇지. 시간이 지나야지만 자동으로 취소되는 걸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은. 자, 세 번째, 게임 내 전투 콘텐츠에 도전적인 전투 의뢰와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아, 전투. 좀 더 전투에 포커스를 두겠다는 얘기네. 아, 이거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젠레스를 하면서 정말 정말 엄청나게 불만이었던 게 하나가 뭐였냐면은, 여러분들 젠레스 해보신 분들도 아실 거고 구경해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전투가 텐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전투를 하면은 스피드도 그렇고 이 음악도 그렇고 이 콤보가 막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텐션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내가 막 특별하게 컨트롤을 하지 않아도 이 마우스를 딸깍딸깍만 해도 뭔가 내가 엄청나게 컨트롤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전투를 만들어 놨어요, 내가. 한마디로 전투를 정말 컨이 안 되는 사람들도 막 대충 전투를 하기만 하면은 끝나고 났을 때, 아, 내가 뭔가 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전투 시스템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투를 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막 텐션이 올라가. 내 자신의 텐션이 올라가. 그런데 전투하다가 이 TV를 움직이는 그걸로 돌아가는 순간 답답해지거든요. 게다가 이 퍼즐이라도 있으면은 더더욱이 짜증이 나. 그래서 이 전투로 올라간 텐션이 기분 좋은 텐션인데 기분 나쁜 짜증과 답답함으로 바뀌어요. 그게 모든 텐션이. 그래서 이게 정말 굉장히 저한테는 좀 부정적인 부분이었는데, 전투만 하는 그런 의뢰랑 콘텐츠를 많이 추가시켜 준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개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2 버전 업데이트 예정 개선 내용. 페어리의 도움 기능이 추가됩니다. 완료했으나 모든 보상을 수집하지 않은 스토리 의뢰 혹은 탐색 의뢰가 있을 시 정해진 조건을 만족하면 페어리의 도움을 받아 일정 시간 후 획득하지 않은 모든 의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내용이에요. 이거는 또 들어가야 되는 귀찮음을 덜어주는 거야. 뭐 리버스로 얘기하자면은 몽유 별 2개로 완료를 했는데 어떤 다른 조건을 만족하면은 몽유 3개의 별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좋은 내용이죠. 자, 모니터 탐색 시 자동 배속 플레이가 다른 이벤트로 인해 중단되지 않게 됩니다. 이건 진짜 필요하지. 아니 뭐 자동 배속 키기만 하면 좀 이따 꺼지고 그러니까는 이건 정말 필요한 내용이고, 프리셋 편성 기능이 추가됩니다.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 거였어. 프리셋도 없는 게임이 어딨어. 파티를 뭐 할 때마다 짜야 돼. 방부도 할 때마다 넣어야 돼. 그치, 이거는 무조건 있었어야지. 이걸 1.2에 넣어준다고? 아니 이거는 당장 패치해서 1.1 때 넣어줘야지. 에이전트 적응 훈련 진입 위치를 조정하여 중복 전투 단계가 추가됩니다. 잠깐만, 중복 전투 단계가 추가되면은 오토가 된다는 얘기인가? 일정 로프의 레벨에 도달하면 시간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해제됩니다. 시간을 자유롭게 변경한다고? 이거 괜찮다. 시간별로 할 수 있는 미션이 퀘스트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고, 후속 버전 지속적인 업데이트 예정 개선 내용. 현재 각 거리에서 로프꾸님은 와이즈, 벨 남매 외에 다른 에이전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좋은 내용 같아. 느낌이 좋아. 이후 버전 특별 방송에서 현재 조정 진행 중인 부분과 향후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거 방송이 이번 주 일요일인가 토요일날 그 저녁에 있는 그 방송 얘기하는 거죠. 밤 8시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아마. 자, 2번 일부 에이전트의 모델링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하여. 그래, 이것도 필요해. 더 나은 시각적 체험. 야, 이거 말 되게 꼬아놨네. 그냥 일러를 이쁘게 만들어준다는 거잖아. 솔직히 지금 저는 이것도 굉장히 불만이에요. 이 게임에는 꼬맹이들 캐릭터가 너무 많아요. 아, 이게 너무 불만이야. 진짜 너무 불만이야. 아니 왜 게임에 애기들을 넣어놨지? 애기들이 게다가, 그래, 명조를 예로 들어볼게요. 명조를 예를 들어보면은 벨리나 귀엽잖아요. 귀여운 이미지 좋단 말이야. 귀여운 이미지 좋고 귀여운 캐릭터로 봐줄 수 있어. 귀여운 캐릭터 좋아하는 건 취향이니까. 근데 이 젠레스는 이 꼬맹이들 캐릭터 애들한테다가 귀여운 이미지를 넣어놓은 게 아니고 약간 어른들, 성인 이미지를 넣어놨어. 뭐 눈빛이라던가 옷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약간 게임을 하면서 이 캐릭터를 쓰면서 내가 좀 약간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그런 느낌 못 받았어요? 뭐 루시라던가 이런 애들 쓰면은 꼬맹이들한테 너무 좀 이렇게 과하게 좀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요즘 최근에는 좀 약간 성인 모델링으로 캐릭터들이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조차도 좀 약간 모델링이 좀 더 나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더 이상 꼬맹이 캐릭터는 안 내줬으면 좋겠어. 정말 가끔 한 번씩 내주는 건 좋은데 꼬맹이 캐릭터한테 막 야한 옷을 입혀준다던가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 그래, 아이들 배경 설정이 그런 거예요. 그럼 칼리도네만 아니면은 그런 애들 안 나오겠네. 칼리도네만 좀 참으면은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거면은 참을만 하지. 근데 지금 초반에 그렇게 막 다 뿌려놓으니까 꼬맹이 캐릭터들을 그런 느낌이 들잖아. 자, 그래서 이게 마지막인 것 같고 더 이상 없죠. 아, 그래도 이거 내용이 상당히 괜찮다. 이 업데이트 내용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은. 특히 이 거리 상호작용하고 전투를 좀 더 추가해 준다는 거, 이건 정말 진짜 필요해요. 이건 진짜 필요해. 재료 공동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뭐 제 영상을 개발자들이 볼 일은 없겠지만은 제발 좀. <laughs> 네.